안녕하세요. 신양초등학교 3학년 2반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여러 가지 동물을 관찰하고 특징에 따라 분류하여 볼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서 분류를 해봤던 경험 있나요? 여러분들 이마트 자주 가죠? 우리 학교 앞에 있는 이마트에 갔던 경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마트 입구에 가면 제일 먼저 장난감 코너 있죠. 그리고 장난감 코너 앞쪽에 전자제품 파는 데 따로 있고, 지하로 내려가면 여러 가지 식품을 파는데 식품도 과일 따로 있고 음료수 따로 있고 과자 따로 있죠. 이처럼 우리 생활 속에서 분류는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3학년에 소속되어 있는 것처럼 학년별로도 분류하고 또 반으로도 분류하죠. 도서관에 갔을 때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만화책 코너 따로 있고 과학책, 예술책, 소설책 따로 있죠. 우리가 동물을 분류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찾고자 하는 동물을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분류 기준을 정해서 분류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디지털 교과서에 보면 지금 여기 30쪽에 자, 하나, 둘, 셋, 여러 가지 동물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 동물 나와 있어요. 자, 먼저 여러분들 집에서 이 디지털 교과서로 한번 어떤 동물인지 한번 다 관찰해보고 학교로 옵니다. 자, 이 동물 이름 뭐죠? 거미죠? 호랑거미. 자, 위에 탭을 누르면 친절하게도 참새, 직박구리, 나비, 다람쥐, 개미, 달팽이, 잠자리. 자, 동영상으로 볼 수 있어요. 30쪽의 동물과 31쪽에 그래요. 고양이, 붕어, 꿀벌. 자, 마찬가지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죠. 자, 동영상으로 잘 관찰하고 학교에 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분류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먼저 말하는 동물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차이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먼저 나비와 우리 다람쥐 한번 분류해 볼까요? 자, 나비와 다람쥐의 차이점 뭐가 있을까요? 다람쥐는 털이 있다. 나비도 털이 있죠? 그럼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누구나 확실히 다른 차이점 뭘까요? 나비는 날개가 있다. 다람쥐는 날개가 없다. 또 나비는 머리, 가슴, 배 곤충이다. 다람쥐는 곤충이 아니다. 다람쥐는 날 수 없지만, 다람쥐는 날 수 없지만 나비는 날 수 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뿐만 아니라 그럼 전체로 한번 분류해 볼까요? 자, 날 수 있는 것과 날 수 없는 것. 30쪽 그림책 보고 불러볼까요? 날 수 있는 것. 나비, 직박구리, 참새, 잠자리. 날 수 없는 것은 달팽이, 개미, 거미, 다람쥐. 분류 기준이 뭔지 알겠습니까? 자, 선생님 이번에 그럼 나비와 잠자리 이 두 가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두 동물의 공통점은 뭘까요? 자, 먼저 겉모습부터 관찰한 걸 봐볼까요? 날개가 네 장입니다. 자, 양쪽 나비도 날개가 두 개인 것 같지만 밑에 받쳐주는 날개가 또 하나씩 있어요. 잠자리 보이는 것처럼 하나, 앞에, 뒤에, 앞에, 뒤에 네 장이죠. 자, 다리가 둘 다 6개예요. 머리, 가슴, 배로 구분됩니다. 머리, 가슴, 배. 머리, 가슴, 배. 자, 우리 이런 동물 뭐라고 부르죠? 곤충이라고 합니다. 우리 개미도 머리, 가슴, 배. 그래서 곤충이죠. 더듬이가 있습니다. 몸에 줄무늬가, 자, 여기 줄무늬 보이나요? 줄무늬. 몸에 줄무늬가 있습니다. 두 동물의 차이점은 뭘까요, 그럼? 나비는 날개가 넓고 잠자리는 날개가 좁습니다. 나비는 더듬이가 길고 잠자리는 더듬이가 짧습니다. 나비는 입이 긴 대롱 모양이고 잠자리는 이빨이 있어 씹을 수 있습니다. 배의 길이가 나비보다 잠자리가 배가 이렇게 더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자리 날개 꽉 잡으면 여기 어쩔 때 배에서 똥 같은 거 나오죠? 흰색 이 뒤에서.
자, 우리가 공통점과 차이점 얘기했으니까 그럼 이 두 동물의 분류 기준 한번 세워볼까요? 공통점으로 분류 기준을 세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날개가 4장입니다라고 하면 둘 다 같은 곳에 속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뭐로 분류 기준을 세우면 될까요? 둘에. 맞아요. 차이점으로 분류 기준을 세우면 돼요. 예를 들면 날개가 둘 다 있죠. 투명인 것과 투명이 아닌 것. 투명인 것은 뭐가 될까요, 그럼? 잠자리. 투명이 아닌 것은 나비가 되겠죠. 또는 더듬이가 길고 짧은 것. 더듬이가 긴 것은 나비, 짧은 것은 잠자리가 되겠죠. 입이 길고, 이빨이 있는 것과 없는 것. 나비는 이빨이 없죠. 잠자리는 이빨이 있죠. 자, 이런 방법으로 31쪽도 여러분 할 수 있겠나요? 자, 31쪽 동물 한번 봐볼까요, 그럼? 자, 31쪽에는 선생님이 분류 기준을 헤엄, 물속에서 살 수 있는 것과 살 수 없는 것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나눠볼까요? 물속에서 살 수 있는 것은 붕어와 뭐가 있죠? 개구리. 개구리 어때요? 땅에서도 살고 물속에서 살 수 있죠? 선생님은 개구리가 참 대단한 게 모든 생명은 물을 떠나선 살 수가 없어요. 인간도 물 없으면 살 수 없죠. 그래서 개구리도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물속에서 알을 낳고 물속에서 살아요. 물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니까. 하지만 점점 커가면서 육지로 옮겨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육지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물가 주변에서 물을 찾죠. 그래서 개구리는 양쪽에서 다 살기 편한 몸으로 발달을 했어요. 예를 들면 뒷다리에 물갈퀴가 남아있죠. 또 눈 봐보세요. 튀어나와 있죠? 이 튀어나온 눈 덕분에 물속에 숨어서도 물속에 들어가서도 밖을 볼 수가 있어요. 눈만 빼고 물 밖으로 눈만 빼고 밖을 관찰하죠. 선생님, 그럼 모든 동물이 물가 주변에서 사나요? 그런 건 아니죠. 사자나 호랑이는 깊은 산속이나 초원에서 살죠. 그럼 이런 동물들은 어떻게 해서 초원, 물가를 떠나서 살 수 있는 걸까요?
맞아요. 먹이. 먹이를 잡아먹으면 피를 먹게 되죠. 그 피가 바로 물이에요. 뭐예요? 물이죠. 그런 걸로 먹고 사는 것도 있죠. 자, 분류 기준. 여러분 감이 옵니까? 자, 그럼 여기 31쪽 동물 중에서 털이 있는 것과 털이 없는 것으로 선생님이 분류해 볼 거예요. 자, 털이 있는 것은 꿀벌, 고양이. 털이 없는 것은 공벌레, 개구리, 금붕어. 선생님, 그럼 큰 것과 작은 것 될까요? 분류 기준으로. 자, 여러분은 그럼 큰 것은 고양이, 개구리 할 거예요? 고양이, 붕어 할 거예요? 작은 것은 꿀벌, 공벌레? 애매한데요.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기준을 넣어주면 좋아요. 어떻게 넣느냐? 개구리보다 큰 것은 고양이, 붕어 들어가겠죠? 개구리보다 작은 것은 그럼 공벌레, 꿀벌이 들어가겠죠? 자, 크다, 작다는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으니까 거기에 뭐뭐보다 크다, 뭐뭐보다 작은 것, 이렇게 해야 몸의 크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리의 개수, 다리가 있는 것과 없는 것. 붕어 다리 없죠. 그럼 이 중에 붕어만 다리가 없겠네요. 또는 발가락이 있는 것과 발가락이 없는 것 하면 돼요. 여러분 발가락까지 관찰해 보지 못했죠? 그럼 선생님이 설명해주면 발가락이 있는 것은 고양이, 직박구리, 다람쥐, 참새, 개구리, 까치는 발가락이 있어요. 하지만 거미, 잠자리, 달팽이, 나비, 뱀, 소금쟁이, 개미, 공벌레, 꿀벌, 붕어, 피라미, 게는 발가락이 없습니다. 또 먹이의 종류에 따라서 초식 동물, 풀만 먹고 사는 것과 고기만 먹는 것, 육식, 또는 이것저것 다 먹는 사람처럼 잡식으로 나눌 수도 있죠. 또는 몸 표면의 특징으로 털로 덮인 것, 깃털로 덮인 것, 매끄러운 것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기준은 두 가지로도 될 수 있고 세 가지 이상으로도 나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 다리의 개수로 나누려고 해요. 자, 우리 31쪽에 있는 것과 32쪽에 있는 거 다시 돌아가서 30쪽 봐볼까요? 자, 지저분하니까 다 지울게요.
자, 이 동물 중에서 다리의 개수로 한번 나눠볼게요. 다리가 없는 것은 뭐 있죠? 달팽이 없어요. 아까 봤던 붕어도 없죠. 그럼 다리가 두 개 있는 것은 직박구리와 참새 두 개 있죠. 다리가 네 개 있다. 개구리, 다람쥐, 다람쥐, 고양이. 6개 이상 거미, 나비, 잠자리. 잠자리도 다리 얇은 거 많죠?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이처럼 꼭 두 가지로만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다리의 개수 같은 경우는 개수에 따라 네 가지로도 나눌 수 있죠? 자, 선생님이랑 교실에서 실험 관찰에 있는 카드를 떼어서 카드로 분류하기 놀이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고래밥 선물 사올 거예요. 고래밥에서 동물 두 가지 뽑았을 때 분류 기준을 말할 수 있다. 그럼 선생님이 그 고래밥 줄 거예요. 자, 교실에서 만나면 더 재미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분류할 때 내가 좋아하는 동물과 내가 싫어하는 동물 나눌 수 있을까요? 물론 나눌 수 있겠지만 다른 친구들이 공감해 줄 수 있을까요? 모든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동물이 여러분이랑 같을 수는 없겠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기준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럼 교실에서 카드놀이 할 때 만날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